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에서 바울이 주장한 하나님의 선택에 있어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수용하지 못하고 반박하는 질문을 이야기한 후에 그 질문에 대한 합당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대답을 통해서 절대 주권에 대하여 제시할 수 있는 의문들을 사전에 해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이야기한 것과 동일하게 바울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선민 의식 때문입니다. 자신들은 이미 할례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고 번영해야 하는 민족이라는 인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 반박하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십구 절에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잘못이 있다고 나무라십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독단적 계획과 의지를 부정적으로 질문한 것입니다. 즉 인간은 바로처럼 완고하여져서 하나님을 배척할지라도 이렇게 된 것은 전적으로 거스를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된 것인데 하나님은 사람에게 책임을 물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바울은 질문한 사람에게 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우리가 어떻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말대꾸를 하거나 논쟁하는 것 자체가 주제넘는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무를 갖고 책상을 만들었는데 이상한 모양으로 만들어졌다고 그 나무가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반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건을 만든 사람이 그 나무를 어떤 방법으로 어떤 모양으로 만들지는 온전히 만든 사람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나무는 그냥 사용되어져 만들어진 대로 사용되어지는 것뿐입니다. 바울은 이 말을 토기장이를 빗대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드시고 사용하는 것에는 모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있음을 우리들에게 다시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아무리 좋은 그릇이라고 할지라도 주인이 그것을 더럽게 사용하거나 작은 일에 그것을 사용하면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어떤 그릇이라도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쓰겠다 마음 먹으면 유대인들이 정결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하나님의 선택은 어떤 좋은 그릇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을 쓰시냐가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오 절 이후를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그릇, 어떤 사람들을 사용하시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본문 이십삼 절에 말하는 것처럼 또한 영광받기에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믿는 자의 삶은 하나님께서 영광받기로 예비하신 자비의 그릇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그릇이 사용되어질지 아니면 그냥 만들어지고만 끝나는 그릇으로 남아있을지는 우리들의 모습에 따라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받기 위해서 예비된 사용되어지는 그릇된 자의 모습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사람을 세우는 사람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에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면서 주님은 비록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백성으로, 사랑하지 않는 자를 사랑하는 자로 부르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을 세운다는 것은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받은 은혜, 우리가 얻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가르치며 권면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지혜를 가르친다는 것은 성경적 지식도 의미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인생의 고난과 시련 속에서 어떻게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지, 세상의 어려움 때문에 사람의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는 믿는 자들에게 문제를 영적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가르치며 함께 일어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내가 거하는 곳이 거룩되게 하는 사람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을 보면 유대인들은 거룩한 곳 그리고 거룩하지 않은 곳들을 본인들이 정했습니다. 그래서 거룩하지 않은 곳에는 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거룩하다 지정된 곳에만 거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지 않다고 한 그곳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거하시는 곳에서 가장 내가 믿는 자라고 드러내기 힘든 곳이 어디십니까? 직장이나 아니면 가장 친한 친구들과 만나는 곳, 어느 곳에 있던지 우리들은 내가 거하는 곳마다 그곳이 하나님의 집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 말은 내가 어느 곳에 있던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돈 주고 밥을 먹는 식당에서 당연히 내가 돈을 내니까 내 권리를 주장해서 음식이 늦거나 서비스가 좋지 않을 때 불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곳에 사랑과 이해의 모습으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할례받은 민족이니까, 선민이니까 하는 특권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가 물질이 있고 좋은 자리에 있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거하는 곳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는 것은 내가 높은 자리에 있고 물질이 있어서 사용되어지는 위치에서만 가능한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높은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내가 서 있는 곳을 변화시킬 수 있겠습니까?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우리가 서 있는 곳을 하나님의 집으로 만드는 것은 이미 만들어진 곳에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내가 낮은 자리에 있을지라도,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에 있을지라도 두려워 마시고 믿는 자의 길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서 있는 자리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집으로 변화되게 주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세 번째는 믿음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의 모래처럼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현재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는 사람도 셀 수 없는 모래만큼 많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남는 자, 믿음을 지키는 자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인정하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교회에서만, 내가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곳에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녀답게 살 수 없는 곳에서도 믿는 자답게 인내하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을 오늘 주님은 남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믿음으로 사람을 세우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집으로 만들어가며 믿음을 지켜 남는 자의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영광과 은혜를 온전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